안녕. <laughs> 내가 지금 말이야, 수업을 끝내고 쉬고 있었는데 말이죠.
우리 조교님께서 친히 또 이제 이번 주에 시험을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다섯 문제를 엄선해서 가져왔더라고요. <laughs>
일단 나도 지금 우리 조교님이 뭘 골랐는지 모르거든. 같이 한번 좀 풀어보려고 그래요. 준비됐나? 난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우리 어떻게 여러분들은 준비가 됐을까요? 자, 우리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우리 다섯 문제. 아참, 오늘 준비한 다섯 문제는 의문사 의문문이래요. 의문사 의문문이 설마 모르, 뭔지 모르시는 분이 계시는 건 아니겠죠? 의문사 의문문이란 육하원칙 그리고 which 의문문까지 이런 걸 우리가 통틀어서 의문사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파트 투 요즘 어렵다. 근데 파트 투가 칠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스물다섯 문제인단 말이야. 그중에 기본적으로 열두 문제 정도는 항상 육하원칙 의문사 의문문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본기를 모르고 시험장에 들어가면 파트 투에 반을 날려버릴 수가 있다, 혹은 반을 힘들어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요 준비한 강의 여러분들 한번 유익하게 한번 함께 해보시도록 할 거고요. 준비됐으면 저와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나도 이제 펜 잡고 자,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지금 처음 풀어보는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Number one.
When were the changes made to the proposal?
A. By the legal department. B. They haven't done it yet. C. That's what we proposed. Number two.
What was the title of that play you recommended?
A. Thanks, I liked it. B. Do you mean the one about college students? C. Yes, at the theater. Number three. Why don't I have an internet connection? A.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B.
Try restarting your computer.
C.
Yes, it's really fast.
Number four.
Where should we meet to brainstorm ideas for the campaign?
A.
This place is too cold.
B.
On the top shelf.
C.
I'll check the weather forecast.
Number five.
How many photos of the baseball game do you need?
A.
Isn't Beth in charge of taking them?
B.
Print them in color.
C.
At the new sports stadium.
끝. <laughs> 역시 우리 조교님이 문제를 잘 골랐네요. <laughs> 오늘 헷갈리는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공식을 조금만 알면 진짜 쉽게 풀 수 있는 게 바로 육하원칙이거든요. 예, 저와 함께 바로 해설 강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의 준비 됐나? 근데 일단 하나만 확인하자. 여러분, 파트 투 풀 때 진짜 중요한 건 바로 키워드 적기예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나면 이 정도의 키워드가 적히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나랑 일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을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 키워드를 명확하게 잡아보세요. 갑니다.
When were the changes made to the proposal?
A.
끝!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쓰셔야 돼요. 자, 우리 그러면 기억에 남는 단어 한번 내뱉어봐. 육하원칙은 무조건 첫 단어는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단어 기억에 남아요? 그렇죠. 당연히 when이죠. 그 다음에 어떤 단어 change, 그 다음에 마지막 단어 어떤 단어 proposal. 나만이 알아볼 수 있게 짤막짤막 줄여 쓰시면 돼요. 글씨가 이쁘고 못생기고가 뭔 상관이야. 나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되지. 이거 아무도 검사 안 하잖아. 그치? 자, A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는 when이었습니다. 그래서 when이라고 해서 시점, 시점 찾으려 그러면 큰 코 다친대. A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 그래요?
By the legal department.
이게 어떻게 when이에요?
By the legal department.
어, 어, 법무, 부, 어, 법무팀에 의해서가 어떻게 when이냐고요. 빨리 너무 아닌 걸 빠르게 쳐내시면 돼요. 자, 우리 그럼 B번 한번 가보도록 할까?
They haven't done it yet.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세모하시고 C번으로 가도록 합니다. 뭐라 그래?
That's what we proposed.
에헤, 나 오늘 C번 해석 안 한다.
That's what we proposed.
파트 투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오답 버리기 첫 번째 질문에 나왔던 어떤 단어가 발음이 비슷한 게 또 나오면 이것은 우리는 유사, 발음, 오답으로 빠르게 쳐낸다라는 걸 기억을 하십니다. 기억나요? 질문에 proposal 그리고 C번에 propose라는 요 단어를 듣자마자 어머 뭐야 흑 발음 비슷한 유사 발음이었잖아.
That's what we proposed.
정답 B번으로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내가 B번을 이해 못했다고 해서 다시 돌아가서 또 들어볼 수 있는 파트가 아니잖아요. 제발 뭐지 싶으면 고민 말고 빠르게 세모. 나머지가 너무너무 오답이어서 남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 B번으로 가는 거 괜찮죠? 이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키워드를 빨리 잡으십니다. 마찬가지로 기회는 A에서 멈춰보도록 할게요. 키워드 빨리 쓰세요.
What was the title of that play you recommended?
헤헤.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지만 어떤 단어가 머릿속에 딱 남냐면 그렇죠. 도대체 what, what 육하원칙은 첫 단어는 무조건 쓴다. What was the title? 이라고 하니까 제목이 무엇이었냐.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선생님 저는 손이 느려서 많이 못 써요 하시는 분들은 그 뒤에 나왔던 단어들은 머릿속에 착착 심어주면 되는 거잖아. 기억나요? What was the title? 제목이 뭐냐? 무슨 제목이요?
What was the title of that play you
play란 말 들었나? 우리 play라고 하면은 여러분 뜻 반드시 알고 시험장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그렇죠? 연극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가 추천했던 그 연극 제목이 뭐더라? 에이.
Thanks, I liked it.
아, 나 환장해버려. 여러분들아, 시험이 이번 주인데 설마 이거 모르시는 거 아니죠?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바로 Part 투의 반을 차지하고 있는 육하원칙이요. 육하원칙에서 절대로 정답으로 나올 수 없는 건, 자, 빨리 듣고 따라하세요. Yes, no, sure, of course, okay, thanks. 다시 한번 갑니다. Yes, no, sure, of course, okay, thanks. 빠르게 쳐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육하원칙에
Thanks, I liked it.
안 되는 걸 알고 계신다면 끝까지 I like that까지 들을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야. 우리 있잖아. 시간이 없어요. 빨랑빨랑 쳐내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번으로 한번 가볼까?
Do you mean the one about college students?
뭐야 뭐야 해석이 바로 안 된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빠르게 세모 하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C는 뭐였을까 확인해보자.
Yes, at the theater.
아이, 나 진짜. 아, 여러분, 이거 나 이제 안 할래. 여러분들이 저한테 한번 말해줘 보세요. 육하원칙에 절대로 안 되는 여섯 가지가 누구라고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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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은 이 박자에 맞춰서 지금 말씀하신 거 맞죠? Yes, thanks. 이것만 버리면 여러분들이 A, B, C 세 개 중에 하나 정도는 세모가 나와도 충분히 정답을 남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자세가 중요해요. 알겠죠? 어, 뭐였지 뭐였지? B번 뭐야? 하다가 C를 놓칠 거냐고. 그러면 진짜 큰일 난다 이거야. 알겠죠? 자, 우리 그럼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삼 번입니다. 키워드를 빨리 잡으세요.
Why don't I have an internet connection?
예, 여러분들 잠깐만. Why don't I, why don't I? 도대체 나는 왜 없어? 나 why don't I?
Why don't I have an internet connection?
아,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이 하셔야 되는 게 육하원칙이니까 일단 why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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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막 뭔가 X, 나, not이 들어가면 X 하세요. 그래서 나는 왜 없어?
Why don't I have an internet connection?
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단어를 더 추가적으로 쓰면 좋아요? 인터넷 connection이 왜 없는지를 물어보는 거잖아. 이걸 갖다가 한글로 해석해서 적는 거 아니야. 인터넷 connection 줄여 쓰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어, 나 인터넷 connection이 왜 안 되지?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하하, 해석하지 마세요. 제가 분명히 기억납니다. 일 번에서 포인트 정리해드렸어요. 발음이 비슷하면 유발, 발음이 비슷하면 오답이라는 거 기억하셔야죠. 유사 발음 오답입니다. 자, 우리 그럼 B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뭐라고라요?
Try restarting your computer.
네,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봐. 뭔 말인지 모르겠으면 빨리 세모 C번으로 가도록 합니다.
Yes.
이걸 듣자마자 여러분들은 yes라는 말 쳐내고 나면 결국에 남는 건 B번인데? 내가 지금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요? 일. 키워드를 잡아내는 게 너무 중요하다. 이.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오답을 버리는 거다. 그런데 그 오답을 버리는 공식은 너무나도 한정이 되어 있더라. 자, 우리 계속해서 넘어가 보도록 합니다. 사 번으로 갈게요. 저 키워드를 빠르고 정확하게 남들보다 잘 잡아봐.
Where should we meet to brainstorm ideas for the campaign?
야, 나 오늘 요거 인정. 오늘 사 번 맞췄으면 지금 약간의 엘씨 만점의 향기가 나시는 분들입니다. 우리 오늘 첫 단어 키워드 뭘로 잡았을까요?
Where should we meet to brainstorm ideas for the campaign?
네, 여러분들 이거 when이야, where이야?
Where should we meet?
빨리 when이야, where이야?
Where should we meet to brainstorm ideas for the campaign?
헤헤, 여러분들이 이걸 지금 첫 단어를 when이 아닌 왜, 왜, 왜 라고 제대로 알아들으셨 정말 잘하셨습니다. 아니, 이제 여러분들 이번 주 시험장 가서도 분명히 맞닥뜨리게 된다니까. 저 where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 발음 where 이렇게 혀 막 r where 이런 발음이 아니라 이 R 발음을 생략하는 영국 발음. 그래서 발음이 어떤 식으로 들리냐면 그냥 where where 이렇게 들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은데 아, 그리고 그 다음 단어 어떤 단어로 키워드로 잡으실래요?
Where should we meet?
야, 우리 어디서 만날까? 그런데 왜 만난대요?
Where should we meet to brainstorm ideas for the campaign?
야, 우리 캠페인 아이디어를 좀
Where should we meet to brainstorm?
brainstorm, brainstorm. 여러분들 brainstorm이 뭔지 알면 좋은데 우리 ideas, 아이디어를 떠올리다, 고안해내다라고 할 때 brainstorm ideas. 하나의 덩어리 표현 나중에 파트 삼, 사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아이디어를 떠올리다, 고안해내다, brainstorm ideas. 이거 알아두면 좋은데 아 근데 어쨌든 오늘의 키워드는 일단 그런 건 부가적인 건 기억만 하시고 왜, 어디서 meet, 만날까, brainstorm ideas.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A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디서 만나?
This place is too cold.
여긴 너무 추워.
This place is too cold.
약간 엥 싶잖아? 아니, 요즘 실제로 파트 투가 이렇다니까. 그냥 엥 싶어도 남는 게 정답이라니까. 그러면 아니, 확신이 없는데 왜 버리세요? 잘 모르겠으면 엥 싶으면 빨리 세모하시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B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 가자.
On the top shelf.
여러분 설마 왜 where이라고 해서 On the top shelf, on, on.
On the top shelf.
이거 장소전치사 맞잖아요. On. 이거 고르신 건 아니죠?
On the top shelf.
제가 이걸 한국말로 해석해 볼까요?
On the top shelf.
Shelf는 um, 선반이니까 top shelf는 꼭대기 선반이요. 그럼 이거를 해석해 보면 꼭대기 선반에 꼭대기 선반에 자, 우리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거 어디서 할까? 꼭대기 선반에서. 우리가 뭐 꼭대기 선반에서 얘기할 거예요? 거기서 where meet 만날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자, 이제 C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ll check the weather forecast.
아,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아니, 토익이 사실은 파트 투에서 뭔가를 확인해 보겠다 그러면 그동안 정답으로 자주 나왔다라는 건 사실입니다. 아니, 근데 아무리 남몰라가 나오고 아무리 파트 투가 사랑하는 되묻기가 나와도 말이 되는지는 판단을 해보셔야죠. 자, 내가 뭘 확인해 보겠다 그래요?
I'll check the weather forecast.
제가 일기예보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I'll check the weather forecast.
그런데 눈치 빠른 사람들아, 확인을 해보긴 하는데 일기예보를 왜 확인할까요?
I'll check the weather forecast.
아, 여러분들 빨리 출제자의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가란 말이야. 나 오늘 질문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
Where should we meet to brainstorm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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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understorm, snowstorm, 이 storm <laughs> 이런 거 날씨 얘기하는 것 같잖아. 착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storm이란 단어 때문에 아 뭐야? weather forecast 말도 안 되는 일기예보라는 단어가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줄 거냐면 왠지 모르게 내가 질문에서 들었던 단어와 에이비씨 보기 중에 뭔가 끊을 수 없는 연결고리를 가진 단어가 나오는 것 같다. 이런 걸 우리는 떠올라 떠올라 연상어휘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Part 투는 오답 버리는 파트인데요. 일단 첫 번째 발음이 비슷한 유사 발음, 떠올라 떠올라 연상어휘가 가장 대표적인 오답 패턴이라는 걸 알고 들어간다면 C번 아무리 책이 나와도 낚이지 않지. 정답 A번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남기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이제 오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키워드 빨리 잡으십니다. 뭐라 그러게.
How many photos of the baseball game do you need?
음, 여러분 알아들었어요? How many, how many 라고 하자마자 이 사람은 뭔가 수량이 궁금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how many만 쓰면 좀 뭔가 부족한 것 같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몇 개의 사진이, 몇 개의 사진이
How many photos of the baseball game do you need?
음, 필요하냐? A번으로 가도록 합니다. 뭐라?
Isn't Beth in charge of taking them?
무슨 말인지 모르면 세모하세요. 근데 약간 냄새가 나는 게 뭐냐면 Part 투가 넘나 사랑하는 누가 나왔냐면 일. Isn't Beth 라고 해서 사람 이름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뭔가 그 사람이 어쩌고 아니냐 이렇게 뭔가 되묻기 하고 있는 이런 패턴이 나오거든요. 와, 파트 투가 넘나 사랑하는 정답 패턴이 두 가지가 나왔다. 일단 사람 이름이 나오고 그리고 뭔가 이런 식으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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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물어보는 패턴이 정답으로 굉장히 자주 나온다는 사실을 알아주면 좋아요. 만약에 아, 오답을 못 버리겠어. 나 오늘 찍어야 돼. 라는 상황 속에 에이비씨 보기 중에 사람 이름이나 되묻기가 나온다 그러면 아주 정답으로 자주 나오니까 일단은 호의적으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그러면 B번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도대체 몇 개의 사진이 필요하냐?
Print them in color.
해, 칼라로 뽑아.
Print them in color.
칼라, 칼라로 뽑아.
Print them in color.
헤, 칼라란 단어가 왜 나왔을까? 칼라요? 이거 왠지 모르게 photo는 흑백 사진보다는 칼라가 훨씬 좋죠? 말도 안 되는 연상 어휘였다라는 겁니다. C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 가자. 출제자의 마음을 읽어보자.
At the new sports stadium.
아, 뭐야. 지금 이거 여러분들이 딱 들어보면 어떤 패턴이냐면 at the, at the 라고 하면서 마지막 단어 stadium이라는 경기장이라는 장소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런 게 정답으로 나올라 그러면 여러분이 대신 말해줘. 뭘로 물어봐야 어울려? Where로 물어봐야 훨씬 더 어울리겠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걸 쳐내고 나면 결국에 남는 게 정답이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요렇게 해서 오늘 아, 특별히 다섯 문제, 그것도 part two, 요즘 어려워 미쳐 미쳐버려 싶은 요런 part 투에서 특히나 반드시 마치고 들어가야 되는 육하 원칙을 오늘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때요? 오늘 비록 다섯 문제밖에 해설 강의 안 했지만 정말 많은 걸 얻어가는 소중한 시간이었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로 사랑을 맘껏 맘껏 표현해 주신다면 제가 또 또 신이 나서 다음에 또 좋은 강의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을 앞두고 계신 여러분 모두 모두 이번에 적어도 파트 투에서 육하 원칙만큼은 틀리지 않도록 하시도록 하면서 저랑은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이것보다 더 많은 꿀팁들이 궁금하시다면 스타토익.